그래서 저희가 어차피 이런 거 꿀팁 대방출하려고 영상을 찍는 거니까 몇 가지를 더 공개해 보자면 어,
그쵸. 음.
문학, 즉 고전 운문에서 매난국죽 나왔다 하면 얘네들은 싹 다 뭐냐면요.
음.
세 번째 단계는 아까 우리가 어, 가장 어렵다고 했던 상징 말이죠.
음.
그 상징이 아이들이 결국에는 가장 찾는데 어려워하는 거예요.
음. 맞아요.
이제 국어의 지식적으로 가다 보면 상징은 뭐 원형적 상징, 보편적 상징, 개인적 상징 이런 게 있어요.
음. 음. 네.
막 원형적 상징은 막 온 인류가 다 같게 생각하는 거, 보편적 상징은 같은 민족, 같은 국가가 같게 생각하는 거, 개인적 상징은 시인이 사, 창조해낸 상징 이런 것들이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사실대로 말하면 이 상징이라는 것들도 시인이 창조해냈다 하더라도 보편적인 인간의 정서를 거스른다면 시에 쓰여서 인간의 정서, 공감대를 건드릴 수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하고 찾아낸다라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맞습니다.
우리가 문학 작품을 읽다 보면 굉장히 보편적인 장치들이 나와요.
음. 음, 음,
우리가 이 문제를 풀어야 될 때 힌트가 되는 장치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고요.
음. 음. 네.
여기 꿀팁이에요.
음.
문학, 즉 고전 운문에서 사군자 이런 거 들어보셨죠?
음. 어, 그쵸.
매난국죽 나왔다 하면 얘네들은 싹 다 뭐냐면요, 선비들의 지조와 절개를 표상하는 식물들이잖아요.
네, 맞아요. 음.
변하지 않는 선비 정신을 빗대어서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산물들이죠.
음. 네네.
여기에 뭐 소나무, 바위 이런 애들이 변치 않는 선비 정신.
네.
그래서 얘네가 나오면 그냥 그 비슷한 걸로 사, 이해해 나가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 뭐랄까?
네네.
너무 정직하기 때문에 이건 비슷하니까 이렇게 이런 게 나오면 다 이렇게 해석해.
음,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음. 어, 그렇죠.
근데 그냥 눈치 게임이야. 저는 이렇게 아이들한테 설명을 하는데 우리 아이들은 요런 요령조차를 부리지를 않고 작품들을 읽어나간다라는 게 저는 조금 아쉬움이에요.
<laughs> 음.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게 몇 개 안 되거든요.
맞아요.
몇 개 안 돼서 아이들이 알게 되면 되게 편안하죠. 일예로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저 실제 이제 수업 시간에 받았었던 질문 중에 생각나는 게 우리 시에서는 이제 푸른색은 다 밝음 어떤 희망종을 상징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 친구는 외국에 있다 들어온 친구야. 그래서 어우, 미국에서는 블루 그럼 우울함인데요. 그래서 제가 빵 터지면서 아, 이만큼 이 어떤 그 각 나라의 문화라는 게 분명히 있고 이 관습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아, 이 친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구나 해서 그거를 암기해라고 접근하는 거는 이해를 못하게 하니까 훨씬 더 시에 대한 반감이 커지거든요.
Oh my God. 그렇죠. 그렇죠.
앞으로 이제 우리가 보게 되는 그런 시어들에서 어떤지 한번 찾아볼까 하면서 계속 계속 그런 부분들을 훈련하고 노출하면 암기도 필요 없이 사실은 자동으로 착장이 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
맞아요.
음.
그래서 공통적으로 그런 것들이 계속해서 나와서 우리가 눈치껏 보여지는 것들이 있거든요.
음. 네.
저희가 어차피 이런 거 꿀팁 대방출하려고 영상을 찍는 거니까 몇 가지를 더 공개해 보자면 날씨 이런 게 있어요.
그쵸. 음. 어, 그쵸.
고난과 시련을 상징하는 날씨가 있거든요.
네. 네네.
어떤 날씨가 있을까요, 원장님?
뭐 맨날 나오는 게 그냥 거센 바람, 거친 파도 이런 거죠.
고난과 시련. 그쵸? 거센 바람, 거친 파도, 눈, 비, 구름, 먹장구름 이런 거잖아요.
음. 네. 음, 그쵸.
비 오는 날이라는 소설 우리 최근에 얼마 전에 중삼 아이들이랑 읽었어요.
음. 네. 주구장창 비 오는 거.
아주 그냥 시작부터 장마예요.
<laughs>
장마 사십, 그때는 때는 뭐 사십오 일간 장마였다.
네.
내내 저항할 수 없이 비가 오거든요.
음. 음, 음, 음.
곰팡이가 피고 막 비가 새고 아주 주인공을 너무 힘들게 해요.
<laughs> 음.
그 비가, 그 장마가.
음. 그쵸. 음.
그럼 그 비가 정말 좋은 장치겠어요?
음.
이 주인공이 헤쳐나갈 수 없는 시련과 고난을 상징하겠죠.
음. 네.
이런 날씨 같은 장치들이 있고 또 어떤 것들이냐면 색깔 같은 거, 원장님 방금 말씀해 주셨던 거 푸른색, 뭐 색깔 같은 장치 있어요.
네. 음. 네.
하얀색.
그렇죠.
어, 소설에서 하얀색이 나오면 이건 순수, 어, 그런 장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렇죠. 음, 음. 네네. 음, 음.
노란색 이런 것도 뭐 순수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네네.
빨간색은 어때요? 이거는 열정, 정열적인 사랑 이런 게 있죠.
열정. 네.
그래서 색깔하면 꼭 제가 우리 학원에서 수업하면서 빼놓지 않고 가는 게 있어요.
음, 음.
저희 학원 이름이 안보라 학원이잖아요.
<laughs> 네.
<laughs> 원장님 혹시 보라색은 무슨 상징인지 알고 계신가요?
아, 선생님 이런 공격이 들어오다니. <laughs> 제가 왜냐하면 이 보라색은 문학적으로 상징하는 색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음, 그 왜 또 내 이름이요?
완전 세죠. <laughs>
근데 이게 의미가 죽음을 상징하는 색이랍니다.
맞습니다. 특정 소설에서 그 색깔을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 강조하는 소설이 있죠.
음. 네.
보랏빛 먹장구름이 몰려왔다.
난 보랏빛이 좋아.
소녀의 입, 그죠, 원장님? 소녀의 입술이 보라색으로 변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설이죠. 아주 재밌거든요.
<laughs>
<laughs> 그래서 그렇게 색깔, 뭐 특정 부분의 색깔이랄지 이런 것들을 알아두면 상징이 사실 그렇게 뛰어넘기 어려운 장치는 아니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네 번째 꿀팁, 시를 점령해가는 네 번째 장치는 이건 이제 우리 친구들이 혼자서 해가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음. 음.
이건 선생님들이 조금 도움을 주거나 어, 좀 고학년이 되어서 노련미가 있는 사람들이나 할 수 있는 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네, 시험에 나오는 작가들이 몇 안 된다라는 데서 착안한 거예요.
음. 음. 네, 궁금하네요. 음. 아, 네, 맞습니다.
중등 시험에 나오는 작가는 열 명이 잘 안 돼요.
맞아요. 음.
수능 볼 때까지 우리가 알아둬야 되는 작가는 제 기준에 스무 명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작가에 대한 배경 지식이 조금 있으면 그 작가에 대한 배경 지식으로 풀어낼 수 있는 문제들이 있고 작품을 읽어내는데 편안하게 접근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그렇죠. 음. 네네.
그래서 작가에 대한 배경 지식을 좀 쌓아놓으면 좋다가 네 번째 꿀팁입니다.
음. 네, 이거 정말 꿀팁인데요. 제가 이제, 이제 실제 고삼 아이들하고 계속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능하고 연결시켜가지고 얘기를 하면 기본적으로 아주 유명한 작가의 대표적인 작품들은 이제 수능의 역사가 너무 길기 때문에 더 이상 낼 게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최근에 나오는 수능에서 정말 듣도 보도 못한 낯선 작품들을 내면서 오히려 비문학은 옛날부터 어려워서 계속 어려웠고 문학은 왜 더 어려워졌나요에 대한 바로 그 핵심이 그거거든요. 굉장히 낯선 작품을 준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선생님 말씀하셨듯이 열 명, 정말 많이 잡아야 스무 명, 그 유명 작가의 정말 우리가 대표작이라고 보지 못했었던 작품들 안에서 나올 때가 상당히 많아요.
맞아요.
그래서 작가를 알고 있으면은 어, 이거 처음 보는데 하더라도 그 사람의 성향대로 읽어나갔을 때 거의 대부분 많이 해결들이 되는 점이 있죠.
맞아요. 근데 이제 아이들이 제목을 안 보듯이 작가에 대해서도 국문과 갈 거 아닌데 뭐 작가를 외워 이래서 작가를 안 보기 때문에 그 작가의 성향은 아예 모르죠.
음. <laughs> 더 안 봐. <laughs> 더 안 봐. 음. 음.
근데 이제 대표 작가만 하더라도 우리가 이제 뭐 이육사 그러면 이제 아는 대로 말해봐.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애들이 아는 거 일제강점기 대표적인 저항시인.
음. 음.
그래서 투옥을 몇 번이나 했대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성향 자체가 어때요? 굉장히 강력하고 저항적이고 남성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의지적이고 그러니 시에서 나타나는 분위기 자체가 그랬어요 이런 느낌은 절대로 나타날 수가 없어요.
음. 그쵸. 음. <laughs> 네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명령적이고 그러다 보니까 막 세고 이런 느낌이 나올 거죠.
음. 네. 혹시 저기 지금 이육사 얘기를 듣다 보니까 나 고지연 선생님 시를 쓴 줄. <laughs>
<laughs> 어, 네, 아닙니다. 저는 굉장히 미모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여성적입니다.
<laughs> 제가 왜 이 농담을 했냐면요. 실제 사람이 자기 성향이 작품에 반영이 안 될 수가 없다라는 얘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뭐 정말 공부를 아주 모범적으로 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막 본인이 찾아보고 오, 이렇군 할 수도 있지만 아주 그냥 일차적인 방법으로는 그냥 인물 검색해서 뜨는 사진만 봐도 사실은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중학교 저학년들은요. 그래서 이육사 검색해서 딱 치는 순간 나오는 사진을 보면 아주 그냥 딱 쪽가름마에 안경 땡글해가지고는 누가 봐도 딱 의지가 보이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단단하죠. 맞아요.
네.
그 눈빛이 들깨 같다. 저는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해요.
<laughs> 네.
눈이 그 사진을 누가 찍었겠어요? 그 형무소에서 찍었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눈이 막 어, 너무 무서워요.
음.
그래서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으면 그 사람의 시를 해석하는데 너무너무 도움이 되거든요.
네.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찾아보고 그 이미지를 갖고 있는 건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대표 작가 뭐 열 명 정도라도 알고 있으면 전 훨씬 좋다라고 생각됩니다.
네네. 음. 네, 좋습니다.